전직 아이티 기업 데이터 분석가 민수 씨의 예비 창업 패키지 도전기는 확신은 통계에서 나온다라는 굳은 믿음에서 시작합니다. 그의 창업 아이템은 지역 상권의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하여 소상공인의 재고 관리와 마케팅 전략을 최적화하는 사스 솔루션입니다. 민수 씨에게 사업의 성공 가능성은 주관적인 아이디어나 포부가 아니라 객관적인 수치와 정량적 증명을 통해 완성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오직 데이터만이 사업의 실현 가능성을 담보한다고 믿었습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은 종종 직감이나 과거 경험에 의존해 비즈니스를 운영합니다. 이는 비효율적인 재고 관리와 비정밀한 마케팅으로 이어져 막대한 손해를 낳습니다. 민수 씨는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유동인구와 소비 패턴 같은 정량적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했습니다. 그의 솔루션은 언제 누가 무엇을 얼마나 구매할지 예측하여 소상공인들이 낭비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돕는 핵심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처럼 문제 정의부터 해결책까지 철저히 데이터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민수 씨의 사업계획서 작성 과정은 철저한 분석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퇴근 후와 주말을 반납하고 공공 데이터와 직접 수행한 설문조사를 깊이 있게 파고들었습니다. 일반적인 창업자들이 고객의 불편함을 호소하며 아이디어의 당위성을 주장할 때 민수 씨는 달랐습니다. 그는 고객이 현재 지출하는 불필요한 비용과 자신의 솔루션을 통해 절감할 수 있는 비용을 명확한 숫자로 제시했습니다. 수백 장의 분석 자료를 통해 그는 자신의 아이디어가 감성이 아닌 냉철한 논리와 통계에 기반함을 입증했으며 이는 심사위원들에게 그의 실행력과 전문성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민수 씨는 가장 현실적인 계획을 제시한 팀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예비 창업 패키지에 선정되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화려한 비전이나 최첨단 기술보다 명확한 데이터 기반의 증명이 창업의 초기 단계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민수 씨의 이야기는 모든 예비 창업자들에게 아이디어의 구체화는 반드시 냉철한 분석과 정량적인 근거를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실질적인 교훈을 남깁니다.